간절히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홈플러스 사태는 10만 노동자와 입점업주 때문이 아닙니다. 단순한 경영 실패도 아닙니다. MBK의 악질적인 먹튀가 초래한 결과이며 사모펀드 규제를 제대로 하지 못한 정부의 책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홈플러스를 살려달라고 외치며 보낸 시간이 230여일이 지났습니다. 12월엔 운영 자금이 바닥이나 전기가 끊기고 임금과 물건 대금조차 제때 지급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대로라면 홈플러스는 무너집니다. 정부가 하루빨리 나서달라고 간곡히 요청하며 시작한 지도부의 무기한 단식 농성도 벌써 24일째가 되었습니다. 홈플러스 사태는 10만 노동자와 입점업주 때문이 아닙니다. 단순한 경영 실패도 아닙니다. MBK의 악질적인 먹튀가 초래한 결과이며 사모펀드 규제를 제대로 하지 못한 정부의 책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데 왜 아무 잘못 없는 노동자와 소상공인이 이 모든 고통을 떠안아야 합니까? 우리에게 잘못이 있다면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해 홈플러스를 유통 2위로 만든 죄밖에는 없습니다. 이제 홈플러스 사태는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10만 노동자와 입점업주는 물론 지역 상권, 농수축인의 판로, 국민연금까지 걸린 전 국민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대통령께서는 왜 아직 침묵하십니까? 대통령께서는 취임사에서 벼랑 끝 민생을 살리고 무관심과 무능으로 무너진 삶을 다시 일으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9개월째 절망과 고통 속에서 버티는 우리는 보이지 않는다는 말입니까? 우리는 국민이 아닙니까? 우리는 개인의 이권을 요구하며 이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는 물러설 곳이 없는 벼랑 끝에서 살려달라고 호소하고 있을 뿐입니다. 단식 24일째, 이제는 시간이 없습니다. 홈플러스가 무너지는 순간 10만 명의 생존과 가족들의 삶과 지역경제까지 함께 무너집니다. 이 절박함이 대통령께 전달되기를 바라며 저희는 지금 이 순간부터 물과 소금까지 끊는 아사 단식에 돌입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협박이 아닙니다.
몸뚱이 하나뿐인 우리가 간절함을 알릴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기에 스스로 몸이 망가지는 것을 알면서도 선택한 길입니다. 단식 24일을 넘긴 지금 아사 단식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정부가 답을 줄 때까지는 절대 멈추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10만 명을 대표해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제발 홈플러스를 살려주십시오. 즉시 정부가 나서주십시오. 정말 간절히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